어쨌든 방위산업 발전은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어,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어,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자주국방을 해결하지 못하고 어, 국방을 어딘가에 의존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국민들이 일부라도 있다는 사실이 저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런 생각하지 않고 어, 우리 국방은 우리 스스로 해야 된다. 그리고 또 할 수 있다. 그리고 현재도 충분히 조금만 보완하면 넘쳐나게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러려면 여러 가지 이제 조치들이 필요하겠지만 하나의 핵심적인 기반은 역시 방위산업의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방위산업 발전이라고 하는 게 그냥 무기 잘 만든다 수준이 아니라 최대한 국산화하고 또 시장도 최대한 확대해서 또 시장도 최대한 다변화해서 큰 하나의 산업으로, 세계를 향한 산업으로 발전시켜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한 가지 측면은 이 방위산업이 사실 첨단 기술 개발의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민간의 첨단 기술 산업을 이끄는 주요 촉매로 좀 역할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러려면 몇 가지 필요한 조치들이 있는데 정부의 이제 지원과 역할이 더 중요하겠죠. 국방비를 저는 대대적으로 대폭 늘릴 생각입니다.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국방비를 늘리고 그걸 우리 산업경제 발전에 하나의 계기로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 중에 제일 큰 건 아마도 연구개발에 대한 대대적 지원이 되겠죠. 또 한 가지는 아마 일선에 산업 생산에 직접 참여하는 기업들이 느끼는 것일 텐데, 해외에 수출하려고 그러면 당신네 나라에서는 쓰고 있냐? 이렇게 물어볼 때, 아, 그거 잘 쓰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아닌데요? 처음인데요? 이러면 잘 안 믿겠죠. 그래서 국산화도 중요하고 국산화된 무기체계를 우리 대한민국 국방에 실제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독점화, 독점화되면 곤란하겠다. 생태계를 충실하게 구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능력 있고 의욕 있고 또 기술이 있으면 당당하게 정당하게 참여해서 기회를 얻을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소위 이제 생태계 조성에 심혈을 기울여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. 스타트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기술과 역량 그리고 의지가 있으면 똑같이 경쟁할 수 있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어쩌면, 어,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이나 이게 더 지원하고 더 힘을 실어줘야 될지도 모르죠. 왜냐하면, 어, 이미 엄청난 기득 체계를 가지고 있는 쪽은 사실 뭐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상당한 혜택을 받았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공정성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새싹을 많이 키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은 여러분들 뭐 발제도 있고 하긴 할 텐데 발제도 발제지만 여러분들이 어, 요약해서 어, 의례적 얘기들은 최대한 좀 생략하고 어, 자기 홍보도 중요하겠지만 정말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발전에 필요한 핵심적인 부분들을 요약해서 최대한 많이 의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참여하신 정부 당국자들은 현장에서 제기된 문제점들을 잘 파악해서 어쨌든 대한민국이 방위산업이 발전하고 국민경제가 성장할 뿐만 아니라 진정한 자주국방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확실하게 열어갈 수 있도록 현장의 목소리 잘 기록하고 정책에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어쨌든 즐거운 마음으로 야, 새로운 희망이 생기겠다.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